사무엘하 육 장의 삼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아멘. 언약궤를 옮기다가 실패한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사무엘하 육 장을 통해 보게 됩니다. 다윗은 왜 실패했을까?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나눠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아멘. 이 사울 집안과의 전쟁이 이제 끝이 났어요. 아브넬이 죽으면서 다윗이 오해받을 법한 일들도 무사히 잘 해결됐습니다. 쳐들어왔던 블레셋 그들도 잘 물리쳤습니다. 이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언약궤를 모시고 오자. 참 많은 사람들이 그 일에 기뻐하며 모였겠죠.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다. 얼마나 장엄하고 얼마나 신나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근데 문제는 그 삼만 명이나 사람이 모인 것 때문에, 그리고 그동안 다윗이 계속해서 승승장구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옮길 수 없는 상황이 딱 놓였을 때 다윗이 이 그동안에 겪었던 모든 일들로 인해서 교만을 부리고 자기 체면을 세우려 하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을 데리고 언약궤를 가지고 왔던 다윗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오히려 성공이 하나님께 불순종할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 절 말씀을 우리가 좀 같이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아멘. 거기 보시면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랬습니다. 원래 계획이 뭐냐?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람이 어깨에다가 레위인 제사장들을 동원해서 어깨에다 메고 온다가 원래 계획이에요. 그런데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언약궤로 매, 언약궤를 레위인 제사장이 메고 오는 게 아니라 수레를 만들어서 거기다 싣고 오려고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계획이 바뀐 거예요. 왜 계획이 바뀌었느냐? 사무엘하 육 장 전체를 봐도 레위인이나 제사장이라는 얘기가 안 나와요. 그것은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 과정에서 일이 엄청나게 커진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이 복잡하고 사람 많은 과정에서 정말 제일 중요한 사람들을 빼먹고 간 겁니다. 레위인들을 데리고 가지 못한 거예요. 언약궤는 레위인 제사장들이 옮긴다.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말씀이에요. 그런데 레위인 제사장이 없다. 그러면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 있었다 할지라도 레위인 제사장이 없으면 그 사람들이 다 기다리든지 아니면 다시 갔다가 다른 날 정해서 오든지 그렇게 해야 맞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안타깝게도 왕의 체면과 위엄을 손상시키지 않으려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무리수를 둬요. 여기서 교만을 다윗이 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오늘 본문 말씀이죠. 다시 읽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으니라 그랬어요. 다윗은 체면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한테 아이고 우리가 깜빡해서 제사장들 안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가 그분들 불러서 이거 옮길 수 있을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든지 아니면 갔다가 다시 옵시다. 이 얘기를 다윗은 못한 거예요. 자기가 왕 되고 나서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정말 큰 행사인데 정말 제일 중요한 거 빼먹고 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돌아갔어야 되는데 거기서라도 멈췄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제사장이 없으니까 아비나답의 집에서 새로 수레를 하나 뚝딱 만들어서 그 수레를 아비나답의 집에 두 아들들이 몰고 산에서부터 내려오게 한 겁니다. 법궤가 있던 아비나답의 집이 산에 있었는데 조심조심해서 새로 만든 수레에 싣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잘 내려오다가 일이 난 거죠. 내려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 산에서 내려오는 동안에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 앞에서 막 요란하게 연주를 합니다. 굉장히 시끌벅적하게 여호와 앞에서 연주를 해요. 여러분, 이거 뭘 뜻합니까? 우리가 말씀 어기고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살고 죄 짓고 살면서도 막 요란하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막 굉장하게 하나님께 뭘 한다. 그래도 그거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속이 뻔히 들여다 보이는 찬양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산에서 내려온다. 수레에다 언약궤를 싣고 산에서 내려오는 난코스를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산을 다 내려와서 이제는 타작마당에 도착했어요. 근데 타작마당에 마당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갑자기 소들이 뛰기 시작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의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그랬어요. 타작마당 널찍한 곳입니다. 평평한 곳이에요. 산길도 내리막길도 무사히 다 내려온 수레가 왜 거기서 소가 날뛰어서 그렇게 수레가 굴러 떨어질 뻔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했던 그 행동 자체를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예배가 없었느냐? 예배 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오 절 말씀에 보면 거기서 뭐 악기로 연주하고 굉장하게 찬양하고 내려왔지만 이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하나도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다윗이 몰라서 수레로 옮긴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위엄과 체면을 손상시키지 않으려고 교만을 부렸고 무리수를 뒀기 때문에 그랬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몰라서 언약궤를 수레로 옮기려 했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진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교훈으로 간직하며 다윗의 실패에서 귀한 것을 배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